책방별곡 오디오북. 안녕하세요, 책별님들. 오늘부터는 월수금 여러분들 찾아갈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수학 잘하는 아이는 이렇게 공부합니다 입니다. 저자 류승재, 출판사 블루무스. 고등수학을 잘하기 위한 올바른 초등수학 공부법. 23년 넘게 과외를 하고 학원 강사로 일하면서 많은 학생들을 접했습니다. 그러다 보면 정말 다양한 학생들이 여러 이유로 수학을 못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고3이 되어 저희 학원에 온 B양의 경우 상담을 해보니 수학 내신 등급은 7에서 9등급 사이를 왔다 갔다 했고 모의고사 성적도 4등급밖에 안 나왔습니다. 수시는 물론 정시로도 대학을 들어가기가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B양은 중학교 시절 수학은 항상 100점을 받았고 전 과목 성적도 우수하여 국제고 진학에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정말 수학이 어렵고 힘든 과목이라서 못하는 걸까요? 아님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고등수학을 잘 하기 위해서는 초등 시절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고등학교까지 수학을 잘하는 로드맵이 있을까요? 이런 물음들에 답을 드리기 위해 이 책을 썼습니다. 학생들을 가르치고 상담해 보니 그들의 초등 시절 수학 공부 방식이 현재 고등 수학 실력을 만드는데 결정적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초등 시절 수학 공부 방식은 중등, 고등 수학을 모두 결정하기에 초등 수학이야말로 앞으로 수학을 잘해 나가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엄마표 수학이나 학원에서 이루어지는 사교육은 고등까지 바라보는 장기적 시야 부재와 수학이라는 학문의 본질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잘못된 방식으로 가르치며 아이들에게 나쁜 습관들을 심어줌으로써 오히려 아이의 수학 실력 발전에 방해가 되고 있습니다. 고등 수학을 잘 하기 위해서는 초등부터 올바른 수학 공부 습관을 만들어야 하고 수학의 본질을 알아야 합니다.
1장. 학년이 올라갈수록 수학 성적이 떨어지는 이유. 많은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수학 학원에 다니면서 학원에서 커리큘럼 짜주는 대로 공부하고 사라는 교재를 사고 내주는 대로 숙제를 하죠. 이걸 계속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 학습 계획조차 스스로 짤 줄 모르는 상태가 됩니다. 왜냐하면 본인 수학 실력과 공부 방식의 문제점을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저 학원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합니다. 오답하라고 하면 오답을 하고 문제집 한 권 더 풀라고 하면 더 푸는 식입니다. 문제는 고등수학부터입니다. 고등수학은 학습량이 많아서 모든 것을 학원에서 채워줄 수 없습니다. 고등수학부터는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야 성적이 잘 나옵니다. 학원의 도움으로 성적이 나오는 시기는 초등, 중등까지입니다. 고등부터는 반드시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그걸 알기 위해서는 초등 때부터 스스로 공부하는 경험을 해야 합니다. 다른 과목과 달리 수학은 이해하는 것만으로는 실력을 키울 수 없습니다. 이해력이란 미리 존재하는 것에 대한 이해를 뜻합니다. 수학은 이해하고 암기한 후 이를 문제에 적용해 풀어나가는 학문입니다. 이해 위주로 공부하는 학생들은 힘들 때마다 너무나 쉽게 도움을 받기 때문에 생각 멈추기가 습관이 됩니다. 해설지를 옆에 펼쳐놓고 수학 문제를 풀기 시작하는 순간 조금이라도 어려운 문제가 나오거나 낯선 유형을 접하면 뇌는 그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않고 편하게 해설지 찬스를 쓰려 할 것입니다. 집에서 아이들이 수학 문제 푸는 것을 가만히 관찰해 보세요. 대부분 학원에서 과도하게 많이 내준 숙제를 대충 끝내려고 빨리 풀고 못 푸는 문제는 스스로 풀어보려고 애쓰는 대신 학원에서 질문하려고 별표를 쳐두거나 해설지를 읽고 해결하는 모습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문제를 많이 푼다고 해서 절대 수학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적은 문제라도 모든 문제를 자기 스스로 고민해서 해결하는 경험을 쌓아야 실력이 늘어납니다. 2장. 올바른 수학 공부가 수학 성적을 결정한다.
공부해서 개념 정리를 하고 개념 교재에 있는 기본 문제를 다 풀었다면 이제 심화 문제를 풀 차례입니다. 심화 문제는 기본 개념이 잡힌 후에 푸는 문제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고민하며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면서 풀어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최대한 자기 주도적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수학을 올바르게 공부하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고 그게 정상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방식은 제가 실제 수업에서 학생들을 지도하는 방식입니다. 학생이 심화 문제를 풀다가 모르겠다고 질문을 하면 일단 문제를 다시 읽어보고 다시 풀라고 돌려보냅니다. 역시 모르겠다며 다시 찾아오면 비슷한 유형이나 개념을 찾아주고 그 부분을 복습하고 다시 풀어보라고 시킵니다. 그래도 모르겠다고 했을 때 비로소 힌트를 주고 다시 풀어보라고 합니다. 힌트는 단계별로 2개에서 3개 정도 주고 그래도 모르면 가르쳐 줍니다. 진짜 수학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방식으로 공부해야 하고 이는 속도가 오래 걸릴 수밖에 없지만 그게 정상입니다. 주변에 진도 빠르고 선행 많이 나가는 아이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전혀 없는 이유입니다. 3장 초등아이 올바른 공부 습관 만들기. 엉덩이의 힘부터 길러라. 엉덩이에 힘이 없는 초등학생들은 독서 습관이 잡히지 않은 경우입니다. 독서 습관이 공부 습관으로 자연스럽게 자리 잡는 과정을 거치지 못한 것이죠. 이런 아이들의 엉덩이 힘을 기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공부 대신 독서를 시키는 것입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부모가 아이를 무릎에 앉히고 책을 읽어주고 일주일에 하루를 수학 공부 대신 책 읽기로 바꾸어 스스로 책을 읽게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에 5번 수학 공부를 한다면 하루는 책 읽기로 바꿔줍니다. 주로 집에서 부모가 읽어줬던 책을 스스로 읽게 하며 공부하는 대신 책을 읽을 때는 집중해서 읽게 합니다. 책 읽기를 싫어하는 아이가 제대로 책을 읽을까 싶지만 아무리 책 읽기를 싫어하는 아이라도 더 하기 싫은 공부 대신에 책을 읽으라고 하면 열심히 책을 읽습니다. 다 읽으면 독서록을 작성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가끔 사달라는 책이 있으면 바로 사줌으로써 책에 대한 흥미를 갖게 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 독서가 습관이 되면 엉덩이에 힘이 붙습니다. 포인트는 책 읽기나 공부나 스스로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제대로 한다는 점입니다. 아이가 기본적인 독서 습관이 없는 상태에서 독서 토론 학원을 보내봤자 독서가 형식적인 숙제가 되어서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 위에서 말한 방법을 통해 독서 습관을 자연스럽게 잡는 것이 먼저입니다. 두 번째, 항상 마무리하는 습관을 길러라. 집에서 혹은 다른 학원에서 공부하다가 제 학원에 온 학생들의 수학 교재를 보면 아주 엉망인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채점이 안 된 부분도 있고 오답을 안 한 문제도 있고 어려운 문제는 건너뛰기도 하며 듬성듬성 풀기도 해놓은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모든 과목이 마찬가지겠지만 수학의 경우는 특히 처음부터 꼼꼼히 풀고 틀린 문제는 반드시 오답하고 어려운 문제라고 건너뛰지 말고 전부 푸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어려운 문제는 해결하고 넘어가는 습관을 길러야 하죠. 힘들다고 포기하고 쉬운 문제부터 풀기 시작하면 학교 시험도 어려운 문제는 못 풀고 쉬운 문제만 풀게 되고 나아가 인생도 그렇게 살게 됩니다. 무언가 시도하다 힘들면 포기하고 쉬운 다른 것을 찾는 것이죠. 수학 공부 제대로 시키려면 아이에게서 해설지를 빼앗아라. 해설지를 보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수학 해설을 보게 되면 뇌의 생각 멈추기가 습관이 되고 도움을 받는 데 익숙해집니다. 그러면 실전 시험에서 낯선 유형이나 어려운 문제와 맞닥뜨리면 뇌는 즉시 생각을 멈추고 누군가 도와주기를 기다립니다. 그러니 공부를 제대로 하려면 최대한 해설지를 멀리 해야 합니다. 그런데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이 해설지를 보지 말라 했다고 선생님을 쫓아가 질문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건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행위는 본질적으로 같습니다. 따라서 해설을 보지 않고 모르는 것들을 질문으로 해결해도 똑같은 문제점이 생기게 됩니다.
초중등의 경우는 해설지를 아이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세요. 대신 질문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아이들이 개념 문제를 질문하는 경우는 개념 교재를 다시 읽어보고 풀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개념이 안 잡혔다면 다시 풀어보라고 해도 계속 틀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문제 해결력을 요구하는 어려운 문제를 질문하는 경우는 일단 5분간 다시 풀어보고 오라고 시킵니다. 문제만 다시 읽어보거나 5분 정도 고민해보면 풀리는 문제가 상당수 있습니다. 그래도 모를 경우는 힌트를 조금씩 주는데 부모의 수학 실력이 부족할 경우 해설지를 참고하여 힌트를 주면 됩니다. 4장 엄마표 수학과 독학 수학 실패하지 않는 법. 가정학습이 힘든 이유는 뇌 때문이다. 집이라는 장소는 밥도 먹고 대화도 하고 놀기도 하는 복합 공간입니다. 따라서 집에서 아이들을 공부시키는 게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들 입장에서도 집에서 공부하려고 하면 집중이 잘 안 된다고 느낄 것입니다. 가정학습의 또 다른 힘든 점은 부모와 아이의 관계입니다. 가정학습은 부모가 교습자가 되어 아이를 공부시키고 관리하는 것입니다. 가정학습을 하면 아이의 뇌는 앞에 있는 이 사람이 부모인지 교습자인지 헷갈려 합니다. 아이들은 혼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잘 놀아주고 얘기도 잘 들어줬던 엄마 혹은 아빠가 공부를 가르치니 갑자기 엄하게 혼낸다면 아이는 가정학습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 없고 심한 경우 부모와의 관계도 안 좋아집니다. 이런 관계는 아이가 사춘기가 되면 걷잡을 수 없어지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20년이 넘게 학원에서 강의를 했지만 가정학습은 원래 힘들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학습을 해야 하는 이유는 많습니다. 코로나19 같은 바이러스가 닥쳐 학원에 나가지 못하는 상황이 언제든 생길 수 있고 혹은 보낼 학원이 마땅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효과적으로 가정학습을 할 수 있을까요? 1. 시간표 짜기. 초등아이가 언제 공부를 하고 언제 쉬는지 시간표를 짜세요. 하루를 기준으로 과목별 공부 시간과 휴식 시간, 예체능 학원을 가는 시간을 아이와 상의해 시간표를 짜서 아이의 방과 거실에 붙여 놓습니다. 시간표를 짠 후 2주에서 4주까지는 단호하게 아이가 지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어 이를 습관으로 만드세요. 습관만 생기면 관성적으로 굴러갑니다. 2주에서 4주간은 예외를 두지 말고 일관성 있게 정해진 시간에 공부를 시켜주세요. 2. 공부 장소를 따로 정하기. 공부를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는 가능하다면 집이 아닌 스터디룸 같은 곳을 빌려서 하거나 아이의 친구와 함께 공부를 시키는 방법이 좋습니다. 한결 수월해지고 아이의 집중력도 올라갑니다. 그러나 그런 공간을 만드는 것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집에서라도 하나의 공간을 정해 그 공간에서만 공부를 하게끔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아이는 공부방에 들어가는 순간 집중해서 공부를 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동일 장소에서 동일 행동을 하는 것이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3. 가르치지 말기. 가정학습에서 대부분의 갈등은 가르치면서 생깁니다. 대부분의 부모들은 아이 옆에 짝 달라붙어서 개념 설명을 해주고 문제를 읽어주고 아이가 문제를 잘 이해하지 못하면 읽은 내용을 쉬운 말로 설명해주고 틀릴 때마다 가르쳐줍니다. 이 가르치기는 부모와 아이의 관계를 망치는 주범이자 아이가 공부를 싫어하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초등시절 엄마들이 아이를 가르치는 이유는 대부분의 부모가 올바른 교수법을 몰라서이기도 하지만 초등수학이 쉬워서 가르칠 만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부모에게 초등수학이 쉬우면 아이에게도 쉽습니다. 본인이 수학 교재를 보고 아이에게 설명할 만하다면 아이도 스스로 수학 교재를 읽고 개념을 이해하고 문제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 아이를 믿으십시오. 부모의 역할은 관리자, 조력자에 제한되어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만일 그래도 불안하다면 아이가 스스로 공부한 후 부모가 다시 질문하는 방식으로 개념을 확인하면 좋습니다. 가령 최대 공약수가 뭐니? 이런 식으로 질문을 던지고 아이가 대답하게 하는 방식입니다. 부모와 아이의 관계가 안 좋아지는 이유는 아이를 부모가 가르치는 데 있습니다. 가르치지 말고 조력자가 되어주세요.
지금까지 제 오디오북 잘 들으셨나요? 저는 이 책의 앞장만 중심 내용 위주로 설명을 했기 때문에 더 알고 싶으시다면 책을 구매해서 읽으시길 바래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구독은 제가 영상을 만들어 나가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